여기는 노바. 아무 통신망으로 교신 중. 즉시 후송을 요청한다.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.
노바? 놈들이 당신의 기억을 지웠나 보군요. 우린 지금 외부와 격리된 시설에 억류돼 있습니다. 여길 탈출해야만 자치령에 연락할 수 있습니다.
우리 임무 수행 중 아니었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일이 꼬일 대로 꼬였습니다. 하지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.
서둘러.
무기고로 이동하십시오. 무기가 필요할 겁니다.
명대로 갑니다.
무슨 소리지?
기필코. 이동 중. 가고 있습니다. 정신없을 것.
대상을 포착했다. 거기서 나와 놈을 찾아!
알겠습니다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명령대로 할 수 있.
좋아. 소총을 손에 넣었어.
잘하셨습니다. 하지만 그걸로 부족할 겁니다. 이제 연구동으로 이동하십시오.
기필코.
변절요원이 우리를 공격한다. 도망쳐.
알겠습니다.
놈이 사라졌다. 여기서 피해.
명대로. 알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여긴 경비가 만만치 않아.
일단은 교전을 피하십시오.
있습니다.
그쪽 근처에 파동 수류탄이 있을 겁니다. 그거라면 다수의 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
좋아. 이제 계속 이동할 수 있겠어.
명대로 가고 있습니다.
피어스와 델타도 여기 잡혀 있습니다. 우리 셋을 모두 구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.
우린 한 팀이야. 탈출해도 함께 탈출해. 여길 나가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겠어.
정신 없을 겁니다. 명령대로 에너지를 얻어.
경고. 본 시설의 자폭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갑니다.
예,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다.
노바, 놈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이동하십시오. 어서!
최선을 다하고 있다고.
정신 없을 겁니다. 갑니다. 할 수 있.
놈들에게 죽는 줄 알았습니다.
다른 유령들도 구해야 돼. 그냥 여기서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.
물론이죠. 바로 뒤따라가겠습니다.
이쪽입니다.
알겠습니다. 정신 없을 겁니다.
이 병사들은 자치령 소속이 아닌데 어떻게 된 겁니까, 노바? 도무지 말이 안 됩니다.
마지막 임무에서 일이 틀어지면서 적에게 잡혔던 것 같아. 날 따라와.
명령대로. 알겠습니다. 갑니다. 정신 없을 겁니다. 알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이동 중.
기필코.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. 갑니다. 정신 없을 겁니다. 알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기필코.
적 발견.
이동 중. 알겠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명령대로.
세상에, 무사히 와주셨군요. 어서 가시죠.
서둘러. 다 같이 여길 빠져나가야 돼. 잠깐. 여긴 샤프스버그잖아. 이 도시에선 자치령 병력과 연락할 수 있어.
일단 이 세계를 벗어나야 합니다. 여기선 누가 첩자인지 알 방법이 없으니까요. 저쪽에 왕복선이 있습니다. 거기까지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이 시체매를 타는 겁니다.
서로 흩어져야 여길 나갈 확률이 더 높아질 거야.
피어스와 전 따로 가겠습니다. 행운을 빕니다.
좋아. 우리도 서둘러야 돼, 스톰. 조심해야겠어. 여긴 민간인들이 있어.
노바, 적이 우리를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.
이 망할 녀석들은 포기할 줄을 모르는군.
단단히 혼을 내주시죠.
공중에 밴시야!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저건 도대체 뭐지?
사라진 요원을 발견해 무기를 조준해라.
우리가 해냈습니다. 먼저 가십시오, 노바. 전 다음 걸 타겠습니다.
당신에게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안 가.
지금은 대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일단 여길 무사히 나가셔야죠. 어서 가십시오.
알았어. 근방에 있는 자치령 함선, 응답하라. 여긴 요원 X4182EN. 긴급 후송을 요청한다. 응답바람.
요청을 승인한다. 호송 인원이 도착할 때까지 하선하지 말 것. 무기를 버리고 추후 명령을 기다리라.
호송해줘서 고맙다. 이 일은 외부에 알리지 말도록. 당신이었군.
호너 제독님.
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게 뭐요?
전 처음 보는 기지에서 탈출했습니다. 자치령은 아니었어요. 거긴 어디였고, 전 왜 거기 있었던 거죠?
노바, 당신은 작전 중 실종됐어. 동료 유령들과 함께 몇 달째 연락이 두절됐지.
그러니까 전 임무를 수행하고 있던 게 아니었군요.
그렇소. 우리는 당신이 인류의 수호자라는 테러리스트 집단과 연결돼 있다는 증거를 갖고 있어. 당신은 자치령에 대한 반역죄로 수배 중이오.
반역? 전 늘 자치령에 충성했습니다. 아시지 않습니까?
내가 결정할 사안이 아니오. 황제가 도착하면 당신에게 많은 걸 물어볼 거야.
호너 제독님, 적의 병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
전원 전투 위치로! 노바, 난 당신을 믿소. 당신은 무단이탈할 사람이 아니오. 하지만 당신이 맞다는 걸 증명하시오. 당신의 화려한 전력이 사실이라면 당신의 도움이 절실하오.
현 상황에 대한 자세한 보고가 필요하다, 대위.
그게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저그가 이 행성을 침공해 산악 지역에 군락지를 지었습니다.
최근 저그의 공격이 잦아지면서 자치령에 큰 부담이 되는 상황인데 이번 공격은 더 심각하군.
제동님, 저기 좁은 계곡 보이시죠? 저그가 저 지역을 지날 때 놈들을 공격하겠습니다. 기지에 도달하는 적이 적을수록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.
좋은 생각이오. 당신이 쓸 전초기지를 세우고 언덕을 담당할 사신들을 배치하겠어. 사신들에겐 거미지대가 지급될 것이오. 잘 활용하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거요.
알겠습니다.